빠른 회복을 돕는 제왕절개 복근운동 다섯 가지. 첫 번째, 호흡하기. 누운 자세에서 발바닥을 바닥에 대고 준비합니다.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배꼽을 등 쪽으로 당겨주세요. 두 번째, 골반 움직이기. 꼬리뼈를 바닥과 멀어지게 몸쪽으로 회전시켜주세요. 복부의 힘으로 골반을 움직이는 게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tabletop 골반 움직이기. 누운 자세에서 다리를 구십 도로 들고 준비합니다. 복부의 힘으로 골반을 움직여 무릎을 몸쪽으로 가져오세요. 배를 만졌을 때 힘이 잘 느껴져야 합니다. 네 번째, single leg tabletop. 한쪽 다리를 구십 도로 구부리고 하늘로 들어 준비합니다. 발끝을 바닥 방향으로 내렸다가 올려주세요. 처음에는 발밑에 블럭이나 책 등을 놓고 움직임의 범위를 잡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 여기까지 잘 된다면 점차 바닥까지 움직임의 범위를 늘려주세요. 다섯 번째, 레그 레이즈. 한쪽 다리를 하늘로 뻗어 준비합니다. 다리를 바닥 방향으로 내리고 올려주세요. 복근의 힘이 잘 유지되는 범위까지만 움직이는 게 중요합니다. 여기까지 잘 된다면 양발을 함께 움직여 운동해주세요.